난 아파서 못 갈 것 같아. 어떡해. 반년 만에 모이는 친구와의 약속 취소.
엄마 미안. 두통이 좀 있네. 친정엄마 생신 파티 취소.
서준아 조심. 아이고, 야.
이번에는 두 분이서 오붓하게 다녀오세요. 몸이 좀 안 좋.
일 년 전부터 계획한 가족여행 취소.
아프지 마.
다음에 꼭 봐.
약은 먹었어? 걱정 말고 푹 쉬어.
아들, 우리끼리 오니까 더 좋아.
걱정 마라.
예.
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. 이럴 땐 나를 위해, 모두를 위해 잠시 쉬어가는 게 정답이니까.
너 그때 괜찮아? 아, 그럼 나야 좋지.
선물은 비싼 걸로 보내. 아유, 알았어. 마음으로 함께하면 되니까. 오늘은 잠시 쉬어가세요. 타이레놀.